단백질 폭탄. 꼭 먹어야 할 50가지 단백질 식품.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도 면역도 위험. 지금부터 단백질 식품 50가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운동하는 사람들의 단골. 1번 닭가슴살, 2번 아침마다 먹는 계란, 3번 철분과 단백질이 풍부한 소고기, 4번 기름기 적은 돼지고기 등심, 5번 영양 가득한 오리고기. 생선도 단백질 덩어리예요. 6번 참치, 7번 연어, 8번 고등어, 9번 꽁치, 10번 명태. 지방은 낮고 단백질은 높다. 11번 대구, 12번 회, 13번 조개류, 14번 새우, 15번 오징어, 16번 낙지, 17번 문어, 18번 훈제연어. 이건 몰랐을걸? 영양 가득. 19번 브로콜리, 20번 순대간, 21번 틸라피아, 22번 닭다리살, 23번 치즈, 24번 그릭 요거트, 25번 우유까지. 26에서 50번 식물성 단백질 식품 갑니다. 26번 국민 건강식 두부, 27번 단백질 덩어리 콩, 28번 렌틸콩, 29번 병아리콩, 30번 검은콩, 31번 강낭콩, 32번 풋콩, 33번 콩나물, 34번 청국장, 35번 템페, 슈퍼 곡물 등장, 36번 퀴노아, 37번 파로, 38번 귀리, 39번 현미, 40번 통밀, 41번 보리. 씨알류는 작지만 강해요. 42번 해바라기씨, 43번 호박씨, 44번 치아씨드, 45번 아마씨. 견과류도 단백질 강자. 46번 피스타치오, 47번 아몬드, 48번 호두, 49번 땅콩, 50번 캐슈넛까지. 단백질 하루에 필요한 만큼 꼭 챙기세요. 건강한 몸은 단백질에서 시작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